공략가 창조의 신 공창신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유희왕 마스터듀얼. 이번에 신규 팩이 나왔죠. 나이트메어 어라이벌즈. 드디어 환상마주 쪽이 추가되었습니다. 키메아 아닌데 키메라. 환상마기조 아니었어 너희들? 환상마조 그래. 추가되었습니다. 이 팩을 까볼 예정입니다. 왜냐하면 나 얘 잼을 써야 돼. 기간이 얼마 안 남았어. 상자에 22일까지라서 이제 신규 팩 나온 게 이거거든. 그 전에 나온 게 하나 더 있는데요. 이게 불꽃 뭐지? 핫도불. 이거는 솔직히 맛없어가지고 <laughs> 내가 이거 그냥 3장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. 안에 든 내용물이 조금 너무 맛없달까? 너무 맛이 없달까? 그래서 일단은 이 나이트메어 어라이즈 팩 가보려 합니다. 일단 목표라는 거 환상속이 얘네들도 그냥 파밍해보고, 그리고 제 소망차도 좀 얻으려고요. 얘밖에 없니? 아, 이 두 개. 소방차는 뭐 해보려고요. <laughs> 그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적당히 까보죠. 들어가자. 시발려나? <laughs> 에이 설마 하나도 없겠어? 이게 무슨 일이지? 나한테 왜 이래? 야 이 개새끼들아. 아, 이건 좀 선 넘네. 야, 여기서 5개 내놔. 최소 5개 내놔. 2개? 이거 확정이고 2개는 좀 에반데? 5개 주겠지? 그만 뽑을까? 벌써부터 뽑기 싫은데? 야, 장난치지 말고 내놔. 그래, 두 번째는 확인합니다. 내가 앞에 두 번째까지 확인합니다. 이 팩에서 UR 5개 먹자. 양심 없게 먹어. 솔직히 줘야 된다. 내놔. 나와. 아, 제일 쓸모없는 거 아닌가 이 팩에서? 시발려나! <laughs> 이건 아니지. <laughs> 이건 아니지. 아니, 선 넘네. 장난치지 마. 재미없어. 재미없다니까 진짜로. 야, 시발년들아, 이러지 말라니까. 그러니까 욕을 안 할 수가 없는데? 에이 설마!
족같네. 야, 지금 4번을 뽑았는데 유아 확정이 2번 나왔다고? 그리고 또 안 줘? 유아 확정인데? 독하다 독해. 한 개 주네. 야, <laughs> UR이 이렇게 많은데 함정인 새끼가 나오고. 장난치지 말고 내놔. 아, 장난치지 말고 내놓으라니까. 내놔! 벌써 3000? 나 벌써 6번 했는데? 한 번 더 합니다. 한 번 더. UR 2개? 에반데? 3개? 근데 맛없는 것만 나왔네? 소방차 관련 안 나오냐? 지금 이것도 안 나왔네. 이것도 3장 쓰지 않나? 얘 3장 들어가고 얘도 안 나왔네. 진짜 맛없네. 마지막 한 번만 더 할게요. 그냥 여기까지만. 네 번째 확인해봐. 이건 확인하자. 저까지만 확인하자. 저까지만 확인합시다. 진화 좀 해라. 냉커 매직 좀 하라고. 진화 좀 해 얘들아. 진화! 어림도 없지. 아, 이번 팩 진짜 맛없는데? 나 안 깔래 이제. 너 마음 상했어 나. 이미 마음 상했어 이 팩에. 나 이제 더 이상 이 팩 안 삽니다. 다시는 안 사 이 팩. 어차피 땡 남아 돌아서 산 거야. 진짜 안 사. 시발려나. <laughs> 시발려 한 개 주네. 아니 이 팩에서 뽑으면 안 되는 애들이 이 두 마리가 베스트거든요. 아, 뽑으면 안 되는 애들 다 나왔네. 이게 말이 되나. 아, 인간적으로 이건 좀 선 넘지 않았나. 8,000잼 했었는데. 안해, 안해, 안 뽑아. 오, 5,000잼 바로 생겼죠? 예, 신규 팩 뽑아왔고요. 진짜 맛없네요. 진짜 맛없다. 야씨, 가디언 캠에 왜 이렇게 잘 나오냐. 나 없어도 다행이지. 있었으면 6장, 아, 5장 됐겠네. 진짜 병신 같은 팩이었습니다. 다시는 이 팩 안 살 겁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.